KIKO는 2000년대 중반에 한국을 크게 흔든 금융상품임. 정식 이름은 환율 파생상품으로 핵심은 환헤지였음. 수출기업은 달러를 벌어오니 원화가 강해지면 손해임. 그래서 환율을 미리 고정해주는 상품이 필요했음. 여기서 나온 게 KIKO였음. 환율이 일정 범위 안에 있으면 유리한 환율로 달러를 팔 수 있음. 심지어 수수료도 거의 없다고 했음. 문제는 조건임. 환율이 아래로 조금만 벗어나면 이익은 제한되고 위로 크게 벗어나면 손실은 무제한으로 커지는 구조였음. 이게 왜 가능했냐면 기업은 옵션을 하나 사고 옵션을 하나 판 구조였기 때문임. 겉으로는 보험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고위험 파생상품이었음. 이 상품이 팔릴 수 있었던 이유는 당시 환율 환경 때문임. 그때는 원화가 계속 강해질 거라는 분위기가 강했음. 환율이 정해진 범위 안에서만 움직일 거라는 전제가 깔려 있었음. 근데 2008년 금융위기가 터짐. 환율이 짧은 시간에 급격하게 튀어버림. 그 순간 KIKO 구조가 한꺼번에 폭발함. 수출을 많이 할수록 손실도 같이 커졌음. 기업들은 환율이 오르면 좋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달러를 더 비싼 가격에 팔아야 하는 상황이 됐음. 결과적으로 수백 개 기업이 수조 원대 손실을 입었고 은행과 기업 사이에 긴 법적 분쟁이 이어졌음. KIKO 사태의 핵심은 이거임. 환헤지라는 이름으로 팔렸지만 실제로는 기업이 감당하기 어려운 구조적 리스크를 떠안았다는 점임. 이 사건 이후로 한국에서는 파생상품을 볼 때 구조를 먼저 보게 됐음. KIKO는 환율이 아니라 구조가 위험했던 사건임.